그 이천 년 남북 정상회담 이후에 굉장히 그 영화계도 큰 변화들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삼 년에 그 원로 감독인 이두용 감독이 아리랑이라는 작품을 연출을 해요. 그래서 그 영화를 가지고 북에 가서 아리랑을 상영을 합니다. 북한 관객들을 상대로. 그 영화는 참고로 무성영화 스타일로 제작이 되었고, 그때 변사로 양택조 선생님이 예, 북에 가서 그 영화의 이제 변사로서 이제 영화를 해설하는 이제 그런 이제 퍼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죠. 그리고 그 당시에 이두용 감독은 북한과 합작을 할 생각도 하고 계셨었어요. 이두용 감독님이 예전에 액션 영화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영화를 잘 만드시는 그런 부분, 분인데, 그래서 북한에서 사극 액션 영화를 만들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북에 가서 이제 그 시나리오를 건네고, 어, 북에서 이 영화를 찍고 싶다. 그리고 뭐 제작비나 이런 부분들은 현물로 이제 뭐 전달하는 거 어떻겠느냐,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들을 하시고서 시나리오를 건네고 오셨는데, 사실은 그 이후에 이제 계속 이어지면서 그게 추진되지는 못했었죠. 이천오 년에는 왕후 심청이라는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집니다. 이 영화를 만든 그 넬슨 신 감독이 계세요. 넬슨 신 감독은 이제 한국 출신의 미국에서 활동했던 그런 이제 애니메이션 감독인데, 우리가 잘 아는 그 스타워즈의 lightsaber 있죠. 광선검. 그거 디자인을 천구백칠십칠 년에 스타워즈가 만들어질 때 조지 루카스가 부탁을 해서 그 lightsaber를 처음으로 만드신 분이 바로 이 넬슨 신 감독님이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원로 애니메이션 감독이시고, 미국에서 이제 그 lightsaber를 만들고 워너나 이런 데서 티비 애니메이션 작업을 많이 하셨던 분인데, 그분도 사실은 이제 그 국적이 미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북과 작업하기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용이하신 그런 이제 분이시죠. 그래서 남한에서 이제 활동을 하시면서 업체를 가지고서 애니메이션 제작을 하시면서 북과 함께 그 애니메이션 공동 제작을 한 작품이 바로 이 왕후심청이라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왕후심청은 굉장히 중요한 게 남북 최초의 합작 혹은 유일한 합작, 지금까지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고, 남북한 동시 개봉을 했어요, 이 작품은. 그러니까 남한에서도 극장에서 개봉을 했지만 같은 시기에 북한에서도 개봉이 됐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더빙은 이제 북에서 할 땐 북한말 이제 스타일로 이제 더빙을 하고 남한에서 이제 남한 스타일로 더빙을 해서 이건 이제 그 대사 톤이 두 가지의 톤을 갖고 있는 그 두 가지 버전이 있는 그런 이제 애니메이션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천오 년에 이제 이런 일이 있었고, 또 그때 나왔던 간큰 가족이라는 그런 코미디가 있습니다. 신구, 감우성, 김수로 이런 배우들이 등장한 영화인데 실향민 가족에 대한 그런 코미디인데 이 금강산에서 촬영을 하는 장면이 이제 이 영화에 들어가요. 남한 영화 중에 유일하게 그때 이제 금강산 관광이 막 이루어질 때였죠. 북에서 잠깐, 잠깐의 장면이라도 촬영한 그런 부분이 들어간 영화가 이제 이 간큰 가족이라는 작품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그 문학 관련 이제 그 강의에서도 설명했던 그런 작품인데, 그 황진이, 그러니까 벽조 홍명희의 아들인 홍석중 작가의 그 황진이가 남한에서 출간이 되고 그러면서 영화화된 게 이천칠 년입니다. 그 장윤영 감독이 그 송혜교 주연으로 해서 이제 영화 한 작품이 나온 게 이천칠 년에 그런 작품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천 년대에 이 북한과 남한의 어떻게 보면은 간접적 교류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일들이 조금 조금씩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가장 흥미로운 일은 뭐냐면은 분단 장르 영화라고 해야 하나요? 그러니까 북한을 소재로 한 그런 상업 영화들이 굉장히 많이 이천 년대 후반부터 쏟아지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예전에 그 이른바 반공 영화와 굉장히 사뭇 다른 그런 영화들이 남한 상업 영화에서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공 영화의 공식이 뭐냐 하면 북한 분들은 항상 못생겼고 못되게 생겼고 악마처럼 생기고 이런 배우들을 사실은 캐스팅을 해서 만드는 게 이제 과거의 반공 영화라고 한다면, 이천 년대 후반에 나오는 영화들에 보면은 그 북한 사람 캐릭터들이 완전히 변합니다. 그 의형제라는 영화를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장훈 감독이 만든. 거기에 보면은 남한 사람이 송강호고 북한 사람이 강동원으로 등장을 하죠. 용의자라는 영화를 봐도 공유가 예, 북한 사람으로 등장을 하고 있어요. 형, 그 공조라는 영화를 봐도 남한 사람이 유해진이고 북한 사람이 현빈이에요. 예전에는 같았으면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유해진 씨 같은 그런 마스크가 전형적인 과거의 반공 영화의 어떤 그런 캐릭터를 맡아야 되는 그런 이미지고, 현빈 씨가 당연히 남한은 좋은 편이니까 현빈 씨 같은 사람이 남한 캐릭터로 등장해야 돼요. 근데 이 이천 년대 말 이후에 등장한 분단 장르 영화들에서는 과거의 반공 영화가 갖고 있었던 그런 전형성들, 외모를 가지고 드러냈던 그런 전형성들에서 벗어나서 꽃미남 배우들이 북한 사람 캐릭터를 맡기 시작하는 거예요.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를 떠나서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상업 영화에서 북한을 아직도 냉전적 사고에 갇혀 있다고 우리가 볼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와는 다르게 재현하기 시작했던 게 이천 년대 말부터의 그런 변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북한 영화들이 심심찮게 상영이 돼요. 이천십 년대에도 광주국제영화제에서 평양에서의 약속이라는 중국과 북한이 합작했던 그런 작품이 상영이 되고, 이천십팔 년에는 그 부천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서 우리 집 이야기라는 최근에 나온 북한 영화 중에 가장 수작이라고 할 수 있는 작품인데 우리 집 이야기가 상영이 됐죠. 그리고 그해 울주산악영화제에도 산 너머 마을이라는 작품이 상영이 됩니다. 근데 이런 이천십팔 년에 이런 식의 이제 북한 영화 상영이 갑자기 생겨나게 된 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과 그리고 이어지는 사월에 남북 정상회담의 영향이 굉장히 컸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천십팔 년에 있었던 평창 동계올림픽과 남북 정상회담 이 두 가지 사건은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항상 이 남북, 남북의 영화 교류와 이런 부분들을 항상 정치적인 부분에 영향을 크게 받게 돼, 받아왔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예, 이 당시에 또 평창 올림픽 같은 경우에는 그 여자 아이스하키 단일팀이 구성되면서 그 입장 개막식 때도 이제 한반도기를 들고서 이제 남북이 같이 입장을 하는, 우리나라여서 야, 야 되게 신기하다 이 정도지, 그 제가 만난 외국인들 그들에게는 그러니까 특히 평화운동을 하는 외국인들한테는 그게 눈물이 날 정도로 굉장히 감격적인 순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평창에 있는 영화제에서 일한다라고 제가 얘기하면은 아, 평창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난 가슴이 설레고 눈물이 난다 이렇게 얘기하는 외국인들도 있었어요. 과거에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정도로 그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고 어, 우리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꼭 반드시 기억해야 될 그런 사건이었고, 이어서 이제 남북 정상회담이 일어나, 이, 이어지게 되죠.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남북 이렇게 관계에 대한 그런 영화제가 그 올림픽의 그 유산 사업처럼, 문화적 유산 사업처럼 이어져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고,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예, 남북 정상회담이 있고 올림픽이 있었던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에 처음에는 평창 국제평화영화제가 아니고 평창 남북평화영화제라는 이름으로 예, 개막을 하게 됩니다. 제가 그때 프로그래머로 일하면서 정말 수많은 작품들을 개막작으로 생각을 했었어요. 예, 그런데 그때 최종으로 선택한 작품이 천구백구십이 년에 나왔던 새라는 작품입니다. 이 영화가 사실은 그 북한 영화 연구자들에게는 마치 전설처럼 떠도는 그런 작품이었어요. 이 영화는 특히, 어, 이제 북한과 일본이 합작을 한 그런 작품인데 거의 이념적인, 이데올로기적인 그런 면이 거의 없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하는데 그 원홍구, 원병호 부자, 조류학자의 그런 실화를 바탕으로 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원홍구, 원병, 원병호 두 이제 부자가 육이오 때 전쟁 때 이제 서로 이산가족이 돼서 아버지인 원홍구 씨는 북에서 그리고 아들인 원병호 씨는 남에서 둘 다 조류학자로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북 통틀어 가장 그 조류학계의 굉장히 전설적인 그런 학자들이 바로 이 원홍구, 원, 원병호 두 학자인데, 이 둘이 이제 서로 생사를 모르고 살아가다가 굉장히 흥미로운 게 천구백육십삼 년에 아들인 유-, 원병호 박사가 그 철새 연구를 하면서 그 북방 찌르레기라는 아주 작은 새가 있습니다. 작은 새의 발목에, 그때는 이제 디지털 장비 같은 게 없었던 시절이니까 그 철새가 돌아오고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발목에 작은 가락지를 이제 끼워서 새를 날려보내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그 가락지가 국산화 되지 못해서 일본의 농림성에서 쓰는 그런 가락지를 가져다가 이제 북방 찌르레기 철새 한 마리에 이제 발목에 감아서 날려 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어떻게 돌아오나 이런 부분들을 이제 알아보려고 그런 식의 이제 연구 활동을 한 거죠. 그런데 그 새가 북으로 날아가서 아버지인 원홍구 박사에게 발견이 됩니다. 근데 이제 처음에는 아들이 보낸 새라는 걸 전혀 알지 못했죠. 그 가락지를 보니까 어, 이거 일본 농림성으로 돼 있어서 일본 농림성에 연락을 하고, 아, 사실은 그게 얼마 전에 남한에 있는 어느 조류학자한테 팔았다. 우리가 준 것이다. 그 조류학자 이름이 누구냐 했더니 원병호라고 하더라. 그래서 서로 아, 아버지 아들이 그때서야, 예, 전쟁이 일어난 지 십몇 년 만에, 십 년 만에 서로의 생사를 확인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두 사람 만나지 못했어요. 생전에. 왜냐하면 이제 이념적인 문제, 육십 년대니까 그 당시에는 정말 대한민국 남한과 북한이 반공으로 엄청나게 대치할 때였고, 일본을 통해서 북측에 계속 이제 그 의사를 전달했다고 그래요. 아버지를 제삼국에서라도 한번 만나고 싶다. 근데 그게 성사되지 못했고, 북에서 그냥 그 굉장히 공식적인 서한으로 아버지가 아들에게 보내는 그런 서한 정도가 왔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천 년 이후에 예, 그 정상회담이 이루어진 다음에 나이가 든 원병호 박사가 이제 아버지 묘소라도 가서 참배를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해서 이천삼 년에 그 방북이 이루어지고 아버지 묘소에 가서 그 아버지인 원용구 박사는 북한에서 굉장히 위대한 학자로서 인정받아서 어 굉장히 그 국민 영웅 그런 묘소에 이제 어, 안장이 됐고, 거기 가서 이제 묘소에 참배를 하는 그런 이제 내용이 바로 이 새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새라는 영화는 북한 영화이고 북한 스태프과 북한 배우들이 다 참여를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북한 영화와는 굉장히 다른 그런 이념적인 부분 거의 없는 부자 관계를 통한 굉장히 휴머니즘적인 그런 이제 통일을 막 굉장히 이렇게 열망하는 그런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이 작품을 저희가 이제 개막작으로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봄날의 눈서기, 산 너머 마을, 뭐 평양에서의 약속 이런 작품들을 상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영화, 이 네 편의 북한 영화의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 하면은 다 합작 영화라는 겁니다.
예. 아, 봄날의 눈서기만 빼고는 거의 다 합작 영화예요. 산 너머 마을이라는 영화도 북한에서 다 촬영이 되었고 북한 배우와 감독과 북한 이제 스태프들이 다 참여한 영화인데 그 영화의 제작자인 배병준 선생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은 미국 교포입니다. 그래서 이 산 너머 마을이라는 영화는 북미 합작 영화예요. 예. 공식적으로는 배병준 선생님이 국적상으로는 미국인인데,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북한 출신으로서 전쟁 이후에 미국에 건너가서 거기서 사업을 하시면서 굉장히 많은 돈을 버셨어요. 그래서 그 번 돈을 정기적으로 고향으로 이제 북한에 들어가서, 미국인이니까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계속 꾸준히 긴 세월 동안 북한에 이제 기부 활동들을 하면서 내가 북에서 영화를 한 편 만들고 싶다라는 뜻을 이제 그 전달을 했고, 그래서 이분이 직접 시나리오를 쓰시고, 그래서 전쟁 시에 있었던 분단의 아픔을 다룬 그런 작품인데, 그 그런 부분들을 담은 시나리오를 가지고 전달을 했고, 북에서 아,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제작을 지원하겠다. 북한은 그 다 공무원들이에요. 영화인들이. 예, 배우들도 다 공훈 배우부터 막 급수를 따져서 다 되어 있고, 영화인들도 이제 사실 국가에 귀속된 이제 그런 그 사람들인데, 그래서 이제 국가에서 제작을 결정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영화가 제작되게 됩니다. 그래서 산 너머 마을이라는 작품도 저희가 상영을 하게 됐고, 이 영화들이 그래도 우리가 필름을, 작품을 이제 확보하기가 쉬운 그런 관계로 어, 북한 영화를 상영하기 너무 어렵거든요. 진짜 순수히 북한에서 제작된 영화들은 상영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이런 작품들을 상영을 했고, 그리고 북한에 들어가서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수많은 서방의 그런 다큐멘터리 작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반도 백년의 전쟁이라든가 뭐 평, 영광의 평양사절단, 그리고 이제 마이클 페일린 북한에 가다, 이런 식의 유럽에 있는 영국, 이탈리아, 프랑스 이런 데 있는 다큐멘터리 작가들이 북한에 들어가서 만든 그런 작품들을, 다큐멘터리 작품들을 저희가 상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좀 독특한 그런 북한 관련 콘텐츠를 만들 수는 없을까라는 그런 생각에 어, 열심히 유튜브를 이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그 싱가포르 사람인데 꾸준히 북한에 들어가서 그 삼백육십 도 촬영을 많이 했더라고요. 삼백육십 도 그게 가능한 그런 촬영들을 특수 카메라로 촬영을 한 그런 소스가 있어서 그걸 저희가 이제 그분에게 메일을 보내서 그 소스를 우리가 확보해서 브이알 콘텐츠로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저희가 그 싱가포르의 그 사진 찍는 그 사람의 어떤 그 소스를 가지고서 어 북한의 곳곳을 이제 북한의 뭐 관광지들을 그냥 브이알 기기를 통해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북한 관련 브이알 콘텐츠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 년에 이 회 영화제 때는 뭐 애니메이션을 좀 많이 틀었어요. 그래서 금강산 팔선녀라든가 호동왕자 낙랑공주 같은 애니메이션을 틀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그 조선 사일육 만화영화 촬영소라는 곳이 있어요. 이곳은 굉장히 놀라운 그런 기술적 완성도를 가진 그런 이제 촬영 제작소입니다. 그래서 이 금강산 팔선녀도 이탈리아와 합작한 애니메이션이지만 어 누가 봐도 이건 이제 북한 애니메이션이라고 볼 수 있는 북한 애니메이션의 정체성을 잘 지니고 있는 그런 작품이고, 호동왕자 낙랑공주는 이제 북에서 제작된 그런 이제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뭐 평양 마라톤이라든가 끝나지 않은 전쟁, 김일성의 아이들 같은 그런 이제 다큐 작품들을 저희가 이제 상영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꾸 합작 작품들을 상영할 수밖에 없느냐라고 이제 만약에 눈, 누가 묻는다면은, 현재 이 남한에서 그 북한 영화를 공식적으로 상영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라는 그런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많이 간소화됐다고 하는데, 과거에는 남한에서 북한 영화를 상영하려면은 통일부와 문화체육관광부와 국정원과 국방부와 정말 많은 정부 부처들에게 허락을 맡아야 됐어요. 근데 그들은 또 서로 이 부분은 우리 분야가 아니다라고 서로 미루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수많은 정부 부처 사이로 막 핑퐁처럼 막 오가면서 겨우겨우 읍소해야 영화 한 편을 틀 수 있는. 그리고 사실 통일부에서도 북한 영화 상영을 하지만 그거는 이제 그 특수자료로서 대중상영이 아니고 신청한 사람들을 뭐 대상으로 하는 그런 상영들이 있었지만, 이런 식의 대중상영을 한번 하려면은 정말 힘든 그런 과정을 거쳐야 하고, 근데 이제 이게 지금은 많이 간소화가 됐습니다. 그 문체부 산하의 영상자료원에서 이 특수자료라는 그런 이름으로, 이름으로 북한 영화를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북한 영화를 틀고 싶다 그러면은 그 소스를, 그게 뭐 파일이 됐든 필름이 됐든 그 소스를 영상자료원에 기증을 해요. 그러면은 영상자료원에서 그걸 특수자료로 기증을 받고 그 기증한 자료를 저희가 대출을 해서 상영하는 방식으로 지금 북한 영화가 상영이 가능한 거죠. 오로지 합작이 아니고 북한에서 제작한 그런 작품들 같은 경우에는 그 경문협이라는 단체에 저희가 저작권료를 이제 경문협은 이제 저작권료를 대행하는, 북한 그 저작물에 대한 그 저작권료를 대행하는 그런 기관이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어느 정도 저작권료를 지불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상영하고, 그런 필름들도 당연히 그 영상자료원에 특수자료로 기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좀 뭐 아이러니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저희가 어 뭐 러시아에 있는 무슨 뭐 이렇게 필름 저장소 같은 데서 어 러시아와 북한이 합작을 한 그런 작품을 저희가 어떻게 발굴을 했다고 하면은 그 작품을 이제 북한에 있는, 아니 러시아에 있는 거기에 얘기를 해서 좀 보내달라. 그럼 그 사람들이 만약에 필름을, 필름 상태로, 옛날 영화니까 필름 상태로 보내줬을 경우에 그거를 어떤 식으로든 예, 기증을 한 후에 그 영화를 상영해야 되기 때문에 러시아에서 보내준 필름을 다시 돌려줘야 되는데, 돌려주면은 사실은 지금 상황에서는 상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필름을 그대로 한 프린트를 다시 뜨든 간에 아니면은 그 필름을 파일로 변환을 하든 간에 어떤 식으로든 어떤 material을 기증을 한 특수자료로 기-, 기증을 해서 등록을 한 후에야 그 작품을 지금 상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북한 영화를 상영할 수 있는 그런 루트나 그런 지금 시스템 자체가 너무나 지금 힘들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영화라는 것이 교류의 시작은 서로의 작품을 서로가 이제 보는 것에서 시작하게 될 텐데, 그런 면에서 이 영화 부분은 현재는 공식적인 루트에서 북한 영화를 직접 극장에서 보는 게 정말 쉽진 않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거 이런 거와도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공식적으로는 이렇게 힘들지만 그 영화들을 유튜브에 가면은 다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인 거예요. 유튜브에는 그런 작품들이 굉장히 많이 대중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영화제는 아니면 뭐 극장이든 어디든 대중적인 상영을 할 경우에는 굉장히 쉽지 않은 그런 이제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저희가 개막작 새를 상영할 때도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냐면은, 이 새를 저희가 상영하기 위해서 이 새를 제작했던 그런 제작사는 이미 없어져 버렸고, 이 새의 제작비를 댔던 세 개의 일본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는 다 일, 그 영화업을 접었어요. 이미 지금 다른 산업으로 업종 변경을 했는데, 저희가 일본에 부탁한 분이 그 회사를 다 다니면서 그 세 회사에 다 그걸 받아가지고 필름을 파일로 이렇게 변환을 해서 그걸 저희에게 보내줘서 저희가 상영을 했는데, 그 새라는 작품이 개막작으로 상영이 된다라는 그런 이제 기사가 떴을 때, 어, 그 전까지는 사실 공공기관에서 단 한 번도 저희 영화제에 전화가 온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딱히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한 공공기관에서 전화가 와서, 정부 부처에서 전화가 와서 그 영화가 도대체 어떤 영화냐, 그래서 일본과 북한이 합작을 한 영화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더니, 어, 그러면은 사실 뭐 당신들이 그 영화를 튼다고 했을 때 우리가 막을 이유는 없는데 웬만하면 특수자료 등록하고 그 다음에 대출해 상영해라. 왜냐하면은 문제가 생길 경우에, 여기서 문제가 생긴다는 건 이제 뭐 이제 약간 이념적으로 이제 뭐 이 통일과 이런 거를 적대시하는 그런 분들이 가서 난동을 피우거나 이럴 때 이제 우리가 당신들을 그래야 뭐 등록, 이렇게 보호해 줄 수 있다라는 그런 논리였어요. 그래서 북한 영화 상영이 그 정도로 이제 위험하니까 일단 특수자료로 등록을 해서 이제 그 다음에 법적인 어떤 안전장치를 만든 후에 이제 상영을 해라. 그래서 알았다. 그러면은 등록을 할 테니 상영 인가는 좀 빨리 내줬으면 좋겠다. 우리가 얘기를 해서 상영을 할 수 있었는데, 아직까지도 이 북한 영화를 상영한다는 게 한국에서는 이렇게 굉장히 위험한 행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매년 이 영화들을, 북한 영화들을 이제 찾아 헤매고, 그래서 상영 계획을 잡으면서, 아, 언제까지 이렇게 어, 뭐 저희가 농담처럼 영화제에서 이런 얘기들을 해요. 아, 빨리 통일이 되든지 해야지 진짜 영화제 못 해먹겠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 북한 영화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이상한 그런 좀 힘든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 그런 희망이 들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정말 수많은 정부 부처들 사이를 다녀야 상영했 있었던 게 지금 그 하나로 일원화됐듯이 좀 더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좀 더 발전적인 그런 시스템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특히 북한 영화를 본다는 게 어, 심리적 장벽들이 있어요. 대한, 이 남한에서는 굉장히 뭐 대단한 비밀스러운 걸 보는 게 아니거든요. 북한 영화를 내가 프랑스 영화를 보든 러시아 영화를 보든 북한 영화를 보든 그냥 한 국가의 영화를 보는 겁니다. 그런데 마치 북한 영화를 보는 것만으로 내가 뭔가를 어기고 있는 것이 아닌가. 지금까지 받았던 자기 내부에 있는 어떤 저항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영화를 보고서 아, 영화 너무 재미없네라고 평가할 수 있지만 그 문화적으로 영화를 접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그 관객분들도 열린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이 분단 체제라는 게 굉장히 긴 시간 동안 고착화되면서 우리 마음속에 많은 부분들을 잠식했어요. 이 대한, 이 남한 사회가 이 분단 체제 때문에 병들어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필요 이상으로 어, 나와 다른 존재를 인정하지 못해요. 이상하게. 냉전 체제라는 게, 분단 체제라는 게 상대방을 적으로 만들지 않으면 존재할 수 없는 체제거든요. 그러다 보니 남, 나와 다른 생각을 하거나 나와 다른 존재에 대해서 굉장히 이질감을 가지고 그들을 공격하는 그런 문화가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만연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분단 체제가 낳은 굉장히 안 좋은 그런 부분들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 그런 부분들을 하루아침에 해소할 수는 없지만 저는 가장 좋은 방식이 문화라고 생각이 들고, 특히 영화, 북한 영화 중에 이념성이 강하지 않고 저희도 영화제에서 영화 상영할 때 그런 부분들을 가장 고, 고려를 해요. 그러니까 어떤 현실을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 이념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굉장히 충분히 받아들일 만한 그런 영화들을 상영을 하자. 만약에 그런 요소들이 있으면 미리 상영 전에 말씀을 해드리고 상영을 합니다. 이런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 그래서 그런 식의 마음속에 있는 저항들을 하나하나 좀 무너뜨려야 진정한 어떤 그 교류의 그런 국민적인 어떤 그런 어떻게 보면 합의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그래서 오늘 좀 굉장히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삼 년 동안 유일하게 전 세계에서 북한 영화 상영 섹션이 있는 그런 영화제라고 할 수가 있죠. 평창 이젠 국제평화영화제에서 프로그래머로 일하면서 느꼈던 북한 영화를 상영하고 그, 그 영화들을 접하고 그 영화들을 이제 본 후에 사람들과 같이 그 이야기를 나누고 그 비하인드 스토리들을 들으면서 느꼈던 이야기들을 말씀드렸고요. 저는 굉장히 희망적으로 보는 게 앞으로 분명히 남과 북이 합작한 뭐 애니메이션이 됐든 아니면은 티비 드라마가 됐든 극영화가 됐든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준비하면서 지금 노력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지금 드러내지를 못하는 상황이어서 이 사람들이 조용히 굉장히 비밀, 비밀처럼 마치 무슨 그 독립운동을 하는 것처럼 조용조용히 이렇게 숨어서 그런 활동들을 하고 있지만, 상황이 좋아지고 북한이 좀 더 문호를 개방하고 남한도 마인드가 바뀌는 상황이 오면 정말 남과, 남과 북이 만나서 굉장히 좋은 그런 시너지 효과를 내지 않을까 저는 굉장히 희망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희망 속에서 예, 영화제를 힘들지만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되게 두서없는 그런 이야기였는데 들어주신 그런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강의를 마련해 주신 남북통합문화센터에도 굉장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굉장히 뭐 어떻게 보면은 짧은 강의였지만 이 강의를 통해서 북한 영화 그리고 북한과의 영화적 교류에 대해서 예, 좀 더 다른 열린 생각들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